우리들의 참 슬픔은 돌아가면 되는데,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나아가면 되는데, 사과하면 되는데, 그래 아는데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. 무엇보다도 생명 되신 그 하나님께 내가 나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회복할 수 있는데, 여러분 죄는요 어떠한 순간에도 내가 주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. 그게 죄의 비참함이라고 이야기할 때, 그러니 우리의 삶에 이 죄악을 경멸해야 한다고 반복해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아니요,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소원조차 없어요. 그 땅으로 나아가고 싶은 그 소원의 마음조차 없다 이겁니다. 그런데 그 순간 그들에게, 아니 마라라 불러달라고 하는 그 여인에게 울려 퍼지는 기쁜 소식, 복음이 있었다고요. 그것이 6절이에요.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. 여러분, 민족의 비극 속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뭐 하신 거예요? 적극적으로 개입하신 거예요. 그들이 나를 떠나 비참한 자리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적극적으로 그 역사에 개입하셔서 구원의 길을 제시하고 계신다는 거예요. 어떤 순간에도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예요. 어떤 순간에도 나를 주께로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. 그 하나님, 우리를 결코 악한 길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. 고통 가운데 방치하지 않는 분이십니다. 어떻게 해서도 사랑하는 그 자를 돌아올 수 있도록 복음을 선포하고 외치는 자들을 통하여 이 땅의 회복의 역사, 하나님의 개입하심의 그 역사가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한다는 겁니다. 오늘 이 예배가 그 자리를 떠난 누군가에게 울려 퍼지는 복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